당뇨병은 어떻게 진단할까요? 집에서 측정한 혈당이 높으면 당뇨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당뇨병은 반드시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받고 의사로부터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당뇨병 4가지 검사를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공복혈당 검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공복혈당이란 8시간 이상 금식을 하고 측정한 혈당 수치를 말하며 공복혈당이 126 이상인 경우 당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당화혈색소 검사 결과가 6.5 이상인 경우에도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당화혈색소란 무엇일까요? 적혈구 내에는 혈색소라는 단백질이 있는데요. 이 혈색소에 포도당이 일부 결합한 것을 당화혈색소라고 합니다. 혈당이 높을수록 더 많은 포도당이 결합하게 됩니다. 당화혈색소 수치로 지난 2, 3개월의 평균 혈당을 알 수 있고 식사에 따라 수치가 크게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공복 여부와 관계없이 언제든지 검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구 당부하 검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경구 당부하 검사란 포도당 용액을 복용한 다음 시간대별로 혈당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포도당 복용 2시간 후 혈당이 200 이상이라면 당뇨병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경구 당부하 검사 결과가 기준보다 높다고 해서 바로 당뇨병으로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다른 날 한 차례 더 검사를 해서 두 번 모두 수치가 높으면 당뇨병으로 진단하게 되고, 또는 같은 날 검사를 하여 두 가지 이상의 검사 결과가 진단 기준에 해당한다면 당뇨병으로 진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병의 증상과 무작위 혈당 수치로 진단하기도 합니다. 무작위 혈당이란 식사와 관계없이 아무 때나 측정한 혈당 수치를 말하며, 당뇨병의 전형적인 증상은 물을 많이 마시고 화장실을 자주 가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감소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와 같은 당뇨병의 전형적인 증상이 있는 분의 무작위 혈당이 200 이상이라면 단 한 번의 검사로 당뇨병을 진단할 수도 있습니다. 당뇨병 전 단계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당뇨병 전 단계란 혈당 수치가 당뇨병 진단 기준에는 못 미치지만 정상보다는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당뇨병 전 단계는 내당능 장애와 공복 혈당 장애로 구분되는데요. 식후 2시간 혈당이 140 이상이고 200 미만인 경우에는 내당능 장애, 공복 혈당이 100 이상 126 미만인 경우를 공복 혈당 장애라고 부릅니다.
당뇨병 전 단계는 향후 당뇨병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식사 조절, 운동, 체중 감량 등 생활 습관을 적극적으로 개선하여 당뇨병 진행을 예방해야 합니다.